안녕하세요. 감성 N잡러 쥬부입니다. 오늘도 사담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떤 직업이든 모두 장단점이 있지만 데이터 인형 눈알 붙이기로 유명한 데이터 라벨링이라는 일, 그리고 데이터 라벨러로서 직접 일하면서 느꼈던 단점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라벨링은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있는 장소에서 상사의 눈치, 주변 눈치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큰 장점으로 여기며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일하면서 가장 어렵게 와닿았던 부분 첫 번째는 일감을 구하는 것이었어요. 처음 크라우드웍스에서 국비 지원 교육이 시작되는 것을 오랜 시간 기다려서 교육을 받았고 바로 일감이 또 없어서 몇 개월을 한 사이트만 보면서 시간을 허비했죠. 그래서 안 되겠다, 다른 일 구해야지 하고 들어갔던 구직 사이트에서 마침 성수기였는지 수많은 데이터 라벨링 일감을 보고는 왜 난 여태 이걸 몰랐을까? 라고 한숨을 쉬었던 생각이 납니다. 그만큼 알려줘도 모르겠고 보고 있어도 모르겠고 겪어봐야만 이 일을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늘 일이 있는 게 아니고 하반기에 몰려있는 데다가 대부분 단기 프로젝트예요. 저는 전업이 주부고 부업으로 하다 보니 저 또한 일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한다지만 만약 전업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늘 고용 불안에 시달리면서 일감을 찾아 헤매는 구직 사이트 유목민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계속되는 교육입니다. 데이터 라벨러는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프로젝트에 채용이 되어서 그 프로젝트가 끝날 때까지 성실히 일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프로젝트에 들어갈 때마다 가이드가 제공이 되는데요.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교육 후 혹은 가이드를 보고 스스로 공부를 해야 업무에 투입이 됩니다. 체계적인 교육과 상세한 가이드로 일의 능률을 높여주는 곳이 있지만 두세 장의 PPT 자료만 주고 영상도 하나 없이 일을 일단 진행하는 곳이 있어요. 이럴 때는 참 난감한데요. 적으면 100명대, 많으면 400명대가 참여하고 있는 카톡방에 내가 모른다고 메시지를 마구 쓸 수도 없고 질문을 하면 답을 잘 주시지만 눈치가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땐 고독한 나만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주어진 적은 정보로 스스로 작업하면서 눈팅을 하면서 터득해야 합니다. 체계가 잘 안 잡혀 있는 곳은 검수자가 반려할 때 친절히 알려주시긴 하지만 일이 단순하지 않은데 가이드 내용이 부족하면 충분히 어렵게 느끼실 수 있어요. 확실히 교육을 계속 받아야 하는 점은 단점은 맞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일이 언제 끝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처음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는 작업해야 하는 데이터는 몇 장이고 언제까지 해야 하는 프로젝트다라고 정해져 있지만 하루에 소화하는 개수는 작업자의 기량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중간에 인원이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재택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일이 생겼을 때 하루 할당을 못 채우는 경우도 있고 담당자들도 하루 할당 건수와 작업자 머릿수로 프로젝트가 끝나는 일자를 가늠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프로젝트가 끝나는 날짜를 명시할 수 없다는 점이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빠르게 눈치를 보고 할당이 점점 늦어지고 작업 데이터가 거의 소진이 됐다 싶으면 바로 다음 일감을 찾고 이력서를 재빠르게 넣어야 해요. 이건 눈치 게임인 거죠. 작업자에게 줄 데이터가 없어서 시간이 좀 남을 때 이력서를 빨리 쓰고 다음 일 교육을 시작해야 일이 끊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제 개인정보는 공유정보다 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이게 참 애매하긴 한데 어떤 프로젝트에 지원을 했는데 작업자의 서류와 개인 신상을 먼저 받고 계약서를 쓴 다음에 프로젝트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왜 계약서 먼저 쓰자고 하지? 내 통장 사본은 왜? 라고 생각해서 채용이 된 후에 거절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카톡방에 초대해놓고 테스트를 진행한 후에 서류를 받고 일을 시작하는 곳에 들어갔었고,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중단할 때는 담당자에게 개인정보 파기해달라고 요청하면 담당자들이 처리를 해주더라고요. 카톡방도 초대 안 해놓고 무조건 서류부터 달라고 하는 곳은 몇 번 거르고 하다 보니 이제는 이력이 나서 달라면 주고 재계약 서류 달라면 또 주고 하는 정말 무딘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는 끝날 쯤에 외주를 주었는지 담당 회사가 바뀌고 담당자가 계속 바뀌면서 2달간 진행하는 한 프로젝트에 계약서만 5번 쓴 적이 있었거든요. 정산은 잘 됐지만 참 찜찜했답니다. 개인정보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냥 한두 곳의 사이트만 가입해서 그곳에서 주어지는 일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여러 곳에 주었다고 해서 무슨 일이 나는 건 아니지만 개인마다 기준이 다르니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일하는 중간에 나오게 되면 개인정보 파기해달라고 꼭 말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 가이드가 부실한 업체는 일단 한두 장 해보고 검수를 요청한 다음에 피드백에 따라 스스로 기준을 세워서 업무를 하는 게 더 빨라요. 다른 작업자가 질문한 것은 내게 필요한 내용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한 질문은 아니더라도 대화 내용, 질문 내용은 업무 전 한 번씩 더 체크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돈은 잘 나오지만 정산 누락 꼭 확인해야 하는데요. 워낙 많은 데이터 라벨러가 중구난방이다 보니 최대한 담당자분들이 체크를 하시지만 자신도 꼭 체크해서 누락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내 밥그릇은 내가 챙겨야죠. 요즘은 슬랙이라는 사내 메신저와 같은 공간으로 많이 일감도 주고 공지도 하고 질문도 받지만 회사가 작거나 구직 사이트에서 일감을 구하게 되면 오픈 카톡방으로 사람들을 모아서 일하는 곳이 아직 많아요. 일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원이 많은 곳은 질문도 많고 카톡 대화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알림을 꺼두어도 채팅이 밀리면서 은근 신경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잘 아시겠지만 단가가 낮은 업무가 많고 단순 반복 작업이다 보니 시간은 잘 가는데 노동에 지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1시간 일하고 알람이라도 맞춰놓고 한 번씩 스트레칭을 하거나 막 그만두고 싶다, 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냥 자고 일어나서 다시 화이팅 하면 다시 시작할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일은 시간 날 때 해야지 하면 집중도 안 되고 아이들이 부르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집중력이 흐려지고 효율도 안 나고 할 수 있어요. 제 영상 중에 시급 2만원 스케줄 관리 영상을 보시면 하루에 작업할 건수, 금액을 목표로 정하고 그것을 목표로 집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데이터 라벨링 처음 시작할 때 투입되는 시간이 막 두세 시간씩 걸린다면 이게 반복 작업이고 사람이 하는 일이라 하루 이틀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고 작업 시간이 무조건 단축되기 마련이에요. 처음에 일이 더디다고 좌절하지 말고 일감만 충분하다면 저걸 내가 다 하면 내가 돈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하다 보면 목표한 금액을 벌어갈 수 있는 것이 또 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몸은 하나인데 하루에 할 수 있는 업무량도 정해져 있는데 한 만큼 벌어가는 데이터 라벨링이기 때문에 눈앞에 돈이 날아가는 것 같은 상실감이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도 지치지 않게 건강 지키면서 해야 하는 것 아시죠? 아, 진짜 힘든 것 같은데 하고 있을 때 통장에 돈이 들어오면 금융치료가 돼서 다시 화이팅하게 되더라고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데이터 라벨링을 전업으로 하신다면 추천해드리기 어려워요. 직장을 다니면서 밤에 부업으로 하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처음에 능률이 안 나오고 단가도 떨어지기 때문에 적응 기간을 못 버티는 경우가 많아요. 사기가 자꾸 떨어지고 가뜩이나 일 끝나고 집에 오면 힘든데 돈도 안 되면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어요. 집중할 때는 오롯이 집중할 수 있고 속도가 붙으면 시간을 더 투자해서 내 능력 최대치로 벌 수 있는 분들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매월 고정 수입이 없어도 되시는 분, 새로운 일에 거부감이 없으신 분, 상황에 따라 빠르게 적응이 가능하신 분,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일과 삶의 균형을 지키며 일하길 원하시는 분들께 좋을 것 같아요. 전 저와 같은 전업주부가 하기엔 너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계속 제 또래의 전업주부님들께 권하고 있는데요. 일단 출퇴근 없이 언제든 아이를 케어하고 픽업하는데 문제가 없고 아이가 원하면 일을 중단하고 놀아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24시간 내가 원하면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냥 보내기 아깝더라고요. 그 일을 내가 하면 내가 버는 거잖아요. 똑같이 시작해도 가진 재능에 따라 못 벌 수도 있는 일은 내겐 맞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렇다고 출퇴근 일을 구할 수도 없고 장기로 하는 일을 구하기도 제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저는 집에서 조용히 혼자 일하는 걸 좋아하고 월에 100만 원 이상만 벌겠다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마음은 가볍게 가지고 책임감은 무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책임감과 성실함은 가지되 상사도 없고 인간관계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무엇보다 출퇴근 시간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는 점, 나만 잘하면 정말 돈 벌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 많아도 지속하게 되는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